네, 여랑야랑 이민찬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볼게요.
네.
자, 문재인 정부 X맨이라는 제목이 붙었는데요. 보통 상대방이 심어놓은 스파이, 스파이를 X맨이라고 하는데요. 문재인 정부 X맨은 누굴까요?
박범계 법무부 장관 얘기입니다.
네, 뭐 박 장관이 X맨일 리는 없겠지만은 차기 검찰총장 인선을 두고 한 얘기가 논란이 되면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먼저 박 장관 목소리 들어보시죠.
예.
검찰총장은 대통령님이 임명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래도 검찰이라는 기관을 이끌 수장을 임명하시는 거기 때문에 역시 대통령 국정 철학에 대한 상관성이 크겠죠.
법무부가 차기 검찰총장 후보를 정할 추천위원회를 오는 이십구일부터 열기로 했는데요. 이를 앞두고 박 장관이 가이드라인을 주는 듯한 발언을 했다는 겁니다.
네. 근데 검찰의 수장은 범죄를 수사하니까 무엇보다 정치적 중립이 중요한데요. 왜 갑자기 대통령 국정 철학이 중요해졌는지 납득이 잘 안 되는데, 박 장관도 이제 과거에는 어, 검찰의 정치적 중립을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과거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
검찰총장이 우리 검사들을 설득하고 조직의 안정을 꾀하는 중대한 책무가 있습니다. 견제와 균형, 정치적 중립성이 확보된 검찰, 조직 문화가 개선된 검찰을 장관과 총장이 해주셔야 됩니다.
야당뿐 아니라 여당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김도읍 국민의힘 의원은 검찰총장마저 코드 인사를 하겠다는 것이라고 했고, 조응천 민주당 의원은 제 귀를 의심했다며 박 장관의 언행이 윤석열 전 총장의 대권 가도에 큰 원동력을 제공하는 것 아닌가 돌아보라고 했습니다.
네. 사실 뭐 여권이 검찰 개혁의 명분으로 내세웠던 게 검찰의 정치적 중립 확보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말이 바뀐 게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자녀들 입시 문제로 여전히 재판 중이고요.
예.
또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은 퇴임 이후에도 논란이 끊이지 않는데, 그 추미애 전 장관은 김어준 씨를 옹호하다가 또 장애인을 비하했다는 논란에 휩싸였어요.
김어준 씨의 라디오 프로그램을 두고 여야가 편향성 공방을 벌이고 있죠.
예.
추미애 전 장관이 가세했습니다. 추 장관, 외눈으로 보도하는 언론들이 양눈으로 보도하는 뉴스공장을 타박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했습니다. 장혜영 정의당 의원은 추 장관이 언급한 이 외눈, 양눈은 명백한 장애 비하 발언이라며 사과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예. 네, 다음 주제 보겠습니다. 끝나지 않은 독립운동.
네.
아, 민주당에서요, 때 아닌 독립운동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백신 얘기더라고요.
문재인 정부 청와대 출신이죠. 윤건영 민주당 의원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는데요. 백신 독립운동을 시작하자며 전염병에 맞선 백신과 치료제 연구개발보다 더 중요한 자산이 또 있을까요? 라고 적었습니다. 야당과 언론이 백신으로 국민 불안감을 부추기거나 정쟁 수단으로 삼는 건 하지하책이라고도 했습니다.
네.
야당과 언론을 또 문제 삼았는데 사실 정부가 이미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 개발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좀 독, 독립운동이라고 하니까 좀 의아했거든요.
맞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예.
정부는 국내 백신 개발에 지난해 사백구십억 원, 올해 육백팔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필요시 추가 예산 지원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연내 개발을 완료해서 허가를 받을 수 있을지는 불투명한 상황이죠. 이 때문에 청와대도 우선 외교 채널을 통해서 화이자 같은 다국적 제약사의 백신 확보에 주력하고 있는 건데요. 윤 의원도 이 같은 사실 모를 리 없을 겁니다.
예.
국민의힘은 오히려 이 같은 발언이 백신으로 국민을 편가르게 하고 방역을 정치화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백신 수급 불안의 책임을 해외로 돌리고 지지층은 결집하려는 의도 아니냐는 겁니다.
예. 윤 의원이 혹시 이제 생각한 게 일본 불매운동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여권이 이제 독립운동을 주장했던 게 그때도 있었는데 그걸 생각한 게 아닌가 싶거든요.
지난 이천십구 년이죠. 일본이 우리나라를 상대로 경제 보복에 나섰을 때도 여권은 독립운동을 주장했습니다.
제이의 독립운동, 일본으로부터 경제 독립운동, 기술 독립운동이 불처럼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백신 주권을 확보하자는 데 반대할 국민은 없을 겁니다. 언제 끝날지 모를 코로나 정국에서 정치권이 정쟁으로 국민들을 더 불안하게 해선 안 될 겁니다.
네. 무엇보다 이제 백신이나 방역 문제는 지금 국민들이 워낙에 지쳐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야가 좀 정치적 유불리를 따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랑야랑이었습니다.